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 이렇게 색감이 이쁜 이 아이는 누구냐 하면은 여기 지금 12cm 풀분에 들어있는데요. 얘가 줄리아예요. 줄리아나 아니고 줄리아요. 요거 6,000원이고요. 요거 진짜 색감이 너무 예뻐서 데리고 왔는데 요 프릴이 얼굴이 엄청 줄 거예요. 줄어야 되는데 주는 동안에 요거를 잘 키워야 되겠죠. 다져져야 흙을 바꿔놔야 줄 건데 지금 요게 12cm 풀분인데 요렇게 목대도 튼실하고 얼굴도 요렇게 이뻐서 요 아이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지금 요 화분도 입구가 12cm 정도 되거든요. 근데 높이가 조금 있어요. 얘는 키가 있는 애들이라 조금 높은 화분에다가 요 깊이를 조금 주려고 해요. 제가 어저께도 요 프릴 아이를 분갈이를 했었는데 요런 프릴 애들은 요렇게 하엽이 반하엽이 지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반하엽이 지는 애들은 요거는 다육이 전용 흙에는 저는 심지를 않아요. 요렇게 반하엽 지는 애들은 꼭 물을 좋아하잖아요. 근데다가 잎장이 이렇게 큰데도 물을 저장을 잘 안 해요. 그래서 물을 자주 달라고 하니까는 요런 애들은 다육이 전용 흙이 아니고 백봉 전용 흙에다가 심어서 요거를 좀 물을 자주 줘가면서 이 프릴이 반하엽이 지지 않게 그렇게 키울 건데요. 물을 자주자주 주는 언니들은 요런 거 키우는 거 잘 키우더라고요. <laughs> 근데 저는 요런 물을 자주 안 줘서 요런 거를 잘 못 키우는데 저 그 대신에 이제 날씨만 따뜻해지잖아요. 지금 분갈이 해 놓으면은 뭐 밖으로 나가기 전에 얘네들이 금방 자리 잡잖아요. 뭐 지금 1월이니까 2월, 3월, 3월이면은 자리를 충분히 잡고도 남아요. 근데다가 또 요런 프릴 종류들은 뿌리가 세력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뿌리가 자리 잡는 것도 빨라요. 그러니까는 요런 애들 지금 분갈이를 싹 해 놓으시면은 봄 되면은 이제 밖에 나가서 미모를 다져야 되잖아요. 근데 봄에 분갈이를 하게 되면은 이제 애들이 나가서 얼굴을 만들고 해야 되는데 뿌리를 내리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힘들어요. 날씨 따뜻할 때 얼렁얼렁 커야죠. 그죠? 그래서 요거 뿌리를 좀 잘 정리를 해서 이렇게 뿌리 보시면은 뿌리 세력이 엄청 좋잖아요. 요런 프릴 애들이. 그래서 쑥쑥 잘 자라기도 잘 자라고 잘 자라니까는 그만큼 물도 많이 필요하잖아요. 물이 많이 필요한 애기들은 조금 화분을 큼직한 데 주면 좋은데 큼직한 화분은 <laughs> 자리가 없으니까 참고 여기다가 이렇게 딱 세 개만 심어 놓으면은 엄청 이쁠 것 같아요. 여기 하나는 좀 큰 거를 하고 요건 얘는 뒤쪽으로 보내고 요 앞으로 두 개만 더 뽑아 볼게요. 아이고, 넘어지지 않게 잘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반하엽진 데는 요거는 이렇게 반만 잘라주잖아요. 그러면은 애들이 요거 뿌리 내리는데 또 양분으로 쓰고, 요런데 요거는 조금 화분을 크게 주셔도 괜찮아요. 이런 애들은 물을 워낙에 좋아하는 데다가 세상에 뿌리가 아주 그냥 장난이 아니에요. 뿌리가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요. 그러니까 조금 큼직하게 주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요런 거는 그냥 하나 그냥 사각 롱분에다가 하나만 딱 심어도 이쁠 것 같기는 한데, 저는 그냥 여기다가 처음에 심어놨을 때 하나면은 조금 외로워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생뚱맞다고 해야 될까요? 그다지 아름다워 보이지가 않아서 3개 정도는 심어야 그래도 풍성하니 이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laughs> 들기는 해요. 근데 대형종으로 크는 애들은 하나만 심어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베란다에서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많이 심을 필요 없잖아요. 이걸 많이 심으면 자리 많이 차지하고, 아유 저는 자리 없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3개 딱 하니 심어서 키워보면은 이쁠 것 같아서 요런 애들이 또 예쁘기도 하고 <laughs> 색감이 너무 예뻐요. 색감은 너무 예쁜데 요 반하엽 지는 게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풀분에 있으면은 반하엽이 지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물을 많이 주면은 잎장이 뒤집어져요. 물을 안 주면은 또 반하엽이 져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분갈이를 해서 봄에 밖에다가 내놓고 그냥 오는 비를 다 맞추잖아요. 그러면 지금도 요렇게 물이 들어있어서 색감이 예쁘잖아요. 봄 되면은 훨씬 더 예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일부러 조금 사이즈를 딴 때 같으면은 사이즈 비슷한 애들을 고르는데 오늘은 사이즈를 좀 다른 애들을 골랐어요. 이건 맨날 동그라미, 네모, 삼각형 요런 것도 <laughs> 그렇잖아요. 그래서 높이를 3단으로 맞춰서 심어볼까 싶어요. 언밸런스하게. 바란스 너무 맞춰도 식물은 그렇게 바란스가 딱 맞게 자라는 애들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는 자연스럽게 심는 게 제일 예쁘기는 한 것 같은데, 또 바란스를 맞춰서 완벽하게 바란스 맞춰놔도 이쁘기는 한데 일단 저는 언밸런스하게 심어 볼게요. 오늘은 일부러 요 키 큰 애 하나 요렇게 심고, 그 다음에 여기 옆에다가 요렇게 심을 생각이에요. 근데 키가 너무 차이가 안 나나요? 조금 더 차이가 나서, 아, 얘네 두 개 이렇게 심어야 되나? 요렇게 심고 요렇게 심고 요렇게 심을 생각이었거든요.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얘를 목대 화분 입구에다 테두리에다가 딱 걸쳐주고요. 얼굴 하나만큼 이만큼 올라오고 얘는 이렇게 얘가 가운데 있고 도레미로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딱 두 개 있어도 이렇게 있어도 이쁘기는 한데 이렇게 심어야 이쁠까요? 도레미로 심으려니까 키가 조금 더 커야 되네. 이거 그냥 이렇게 심어야 될 것 같네요. 저는 <laughs> 어쩔 수 없이 <laughs> 처음에 생각했던 거하고 조금 이렇게 다르게 심어 볼게요. 처음에 생각했던 거는 여기다가 하나 놓고 여기다가 하나 놓고 얘는 화분 테두리에 딱 붙여줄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목대 깊이가 얘가 많이 올라와야 돼서 많이 올라오게 되면은 자리를 잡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려요. 흔들거려서. 그래서 이렇게 좀 푹 넣어줘야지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자리 잡고 쑥쑥 크라고 이렇게 잡아 해주고, 이거는 백봉 전용 흙에다가 얘는 상토가 안 들어간 흙이에요. 그러니까 백봉 전용 흙에다가 심어서 물을 자주자주 줄게요. 이렇게 완전히 <laughs> 애들이 목대가 튼실하다 보니까는 이렇게 얼굴을 이 정도로 얼굴을 맞춰줘야 되겠죠. 그러면은 지금 딱 맞아요. 이 정도로 맞춰주고요. 이 정도면 됐어요. 아이고, 색감이 예쁘니까 너무 예뻐요. 색감이 아이고 예뻐요. <laughs> 엄청 예쁘죠, 색감. 얘는 색감 이뻐서 데리고 왔어요. 요즘 저런 날씨가 늘 흐린 날 있잖아요. 이런 날은 이렇게 색이 이쁜 애들을 보고 나면은 기분이 좋아지니까 이런 애들로 심었어요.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얘는 여기가 위로 목대가 좋은 애라서 요 위로 올려서 심었더니 흙이 휑하잖아요. 그래서 요 화분 색에 맞춰서 여기 검정색 요 화산석이 얘가 큼직해요. 화산석이. 근데 얘도 사이즈가 한 가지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두루두루 들어있어서 요렇게 공간이 많이 비는 데 있잖아요. 요런 데는 올려주기 좋을 것 같아서 얘는 요 화분에 맞추는 거예요. 마감토 색을 화분에 맞춰서 이렇게 큼직하게 몇 개 올려주면, 뭐 많이 안 올려줘도 되니까 <laughs> 몇 개만 올려주면 되잖아요. <laughs> 사이즈가 큼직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마감토도 해주고요. 이렇게. 잠깐만요. 여기다가 큰 거 그냥 하나, 쬐끄만 거 많이 넣는 거보다 그냥 큰 거 하나 딱 하니 이렇게 됐어요. 얘가 살짝만 조금 더 올려서 얼굴이 얘가 자꾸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살짝만 이렇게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얼굴에 물이 이쁘게 들어서 너무 이쁜 요 줄리아 딱 3개 심었어요. <laughs> 3개 심었는데 얼굴이 큰 애들이다 보니까는 풍성해서 예쁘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